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7절 보십니다. 시작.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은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하나님은 왜 천지와 만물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셨을까요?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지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과 모든 별들과 식물들과 모든 또 고기들, 조류들, 어류들 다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들은요, 지음을 받은 그대로 본능대로만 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만 오직 꾀를 내요. 인간들만이 타락하고 부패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진 죄인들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에 의해서 고백을 하게 되면 그동안 지었던 죄들은 1만 달란트 이상이 되는 그 수많은 주홍과 같이 진홍과 같이 붉었던 모든 죄들을 일순간에 깨끗이 용서를 해주시고 의인화되어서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자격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난 목적, 엄마의 뱃속에서 모태에서 조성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조성했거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이사야서 보게 되면 모태에서 저와 여러분들 이미 조성을 한 거 누가 했다고요? 시편 139편 읽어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뱃속에 생길 때 이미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조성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그 누구도 세상에 나올 수가 없는 것이고 잉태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잉태되고 창조되고 잉태되고 출생한 목적은, 태어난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이사야서 42장 8절이에요. 내 영광을 다른 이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즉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그 어떠한 피조물도 하나님 용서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주님 재림 때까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무조건 영광을 돌려야 된다. 무엇이든지 뭔지 모르지만은 무조건 영광을 돌려야 되는 이유는 심판을 면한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이사야서 42장 8절 보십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나는 여호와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여호와 속에 담긴 의미는 나는 언약의 말씀의 하나님이다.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입에서 나온 말씀은 반드시 그냥 돌아가지 않고 하늘에서 내린 비랄지라도 밭을 적셔서 열매, 씨를 심으면 열매가 자라서 싹이 나서 결실하면 파종자에게 열매를 주고 다시 파종할 수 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야 헛되이 가겠느냐. 아멘. 그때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시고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 여호와 속에 담긴 뜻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을 절대 빼앗기지 않고 주지 않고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심판하시겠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에덴 동산 아담으로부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오늘날 저 여러분들, 아니 주림 재림 때까지 변함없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이겁니다. 아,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느냐 이겁니다. 영광을 돌려야 우리가 살잖아요. 영광을 돌려야 우리 천국 가잖아요. 그것이 마태복음 안에 기록이 되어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산에 가 올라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하면서 마태복음 5장 1절 2절은 교회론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로부터 5장 12절까지는 신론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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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다. 팔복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소개를 하시고 바로 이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마태복음 5장 13절로부터 16절까지 주님이 인간론, 이러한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해서 교회에 다니는 너희들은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세상의 빛이 되어라가 아니라 너희는 이미 소금이고 너희는 이미 빛이란 얘기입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5장 17절로부터 7장 12절까지는 완전케 된 율법을 설명하시죠. 이것이 예배론입니다. 예배론. 그 다음에 마태복음 7장 13절로부터 14절까지는 구원론. 마태복음 7장 7, 8, 9절 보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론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얘기는 제일 좋은 것은 성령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태복음 7장 21, 22, 23절에는 심판론. 마태복음 7장 24에서 27절까지는 계시록. 마태복음 6장 19절로부터 34절까지는 물질론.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7장 20절까지는 마귀론. 그래서 마태복음 안에는요 모든 것이 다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마태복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서 인간론에게 너희가 창조된 목적, 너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한 목적이 뭔지 아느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착한 행실, 즉 성도들의 옳은 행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될 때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었다고 창세기 5장 2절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걸 복을 주신다 이겁니다. 그 복은 바로 이 땅에서의 복과 영생의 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할 때 소금과 빛의 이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하나님은 내 영광을 다른 이에게, 내 찬송을 절대 우상에게 뺏기지 않겠다 했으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는 되겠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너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면 착한 행실이 뭐고 소금이 뭔지를 알아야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우리는 창조의 목적대로, 지음을 받은 목적, 구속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인간의 본분대로 살아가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뭐하고 뭐하고 주일날 깨빠와가지고 예배들, 이게 인간의 모습이 아니고 인간의 본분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모든 명령을 지켜라. 이것이 너희가 사람의 본분이요. 하나님은 모든 선악간에 은밀한 것까지 심판을 하시겠다. 이 땅의 삶은 70이요 80이요 길게는 120세 살지만 언젠가는 주님을 만난다 이겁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육신을 벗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앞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지 이 땅을 바라보고 살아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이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과 소금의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에 소금이다 이거면, 그러면 소금이 뭐예요? 소금. 여러분 겉절이 할 때 열무김치에 넣는 게 소금입니까? 맞지요. 먹는 소금은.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소금은 그 소금이 아닙니다. 골로새서 4장 6절 보시면 화목하게 하는 말, 이것이 소금이라는 얘기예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제일 정확하다 이겁니다. 신학으로 해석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뭐 영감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짝이 있듯이 하나님은 다 이미 해석을 다 해놓은 거예요. 골로새서 4장 6절 시작. 너희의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로 주로 고백했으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즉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소금이라는 얘기입니다. 소금에는 소금의 뜻이 무엇입니까? 화목한 말을, 즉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화목한 말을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역할이라는 얘기예요. 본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그럼 소금의 뜻이 뭐예요? 화목하게 하는 말이라는 얘기입니다. 마가복음 9장 50절 보면 똑같이 나옵니다. 소금이 뭐라고요?
화목하게 하는 말을 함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은 화목의 직책을 수행하는 사람으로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즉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면 우리는 반드시 소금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그 다음에 19, 20절 보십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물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다는 것이 예수님이에요. 주님께서 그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으면 당연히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는 수여를 받은 거예요. 왜 예수를 믿으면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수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사람이요, 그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화목한 직책을 수행하느냐? 그것이 바로 다음 절 19, 20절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9, 20절. 시작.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하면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화목하는 직책을 수행하는데 어떻게 직책을 수행합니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가 받은 사람으로서 아멘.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나에게 화목하라는 얘기입니까? 하나님께 화목하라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내 주위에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나를 모여서 나를 중심으로 모여서 나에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화목하도록 하게 직책을 수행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화목하게 하시고 돌아가셨잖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타인들이 예수 믿는 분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수행해야 된다 이거예요. 뭐로? 말씀으로. 아멘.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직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속에 하나님은 교회 사랑, 주의 종 사랑, 이웃 사랑. 그럼 화목하게 하는 직책도 교회를 위하여, 주의 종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누가 이웃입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이 이웃이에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 이웃이 아닙니다. 누가 내 형제요, 내 이웃입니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내 이웃이요, 내 어머니요, 내 누나요, 내 형이요, 내 동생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웃사랑이라는 것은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믿는 자들입니다.
착각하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교회에 대하여 아이고 그 반석교회 아주 뭐 상가 건물이고 뭐 원망하면은 돼요 안 돼요? 성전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역대하 7장 16절에 보면 있지요. 그러면 성전을 욕하게 되면 누구를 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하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그런 말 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왜? 우리는 이미 소금이기 때문에, 화목케 하는 직책을 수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를 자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낭? 무슨 낭? 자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누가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의 종 열왕기하 2장 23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그 젊은 사람들이 엘리사 보고 무슨 머리? 대머리 대머리 하다가 곰 두 마리가 나와서 몇 명? 42명을 물어 죽였어요. 여러분, 흉봐야 돼요? 덮어줘야 돼요? 주의 종의 허물을 덮어주고 칭찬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웃은 뭐예요? 이웃의 허물도 덮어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웃이 잘못하고 있고 이웃이 나에게 죄를 졌다면 그것도 용서해주고 그것도 덮어야 되는 거예요. 화목하게는 직책을 우리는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아멘? 마태복음 12장 34, 35절 6절 시작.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이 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 안에 가득한 것이 나오는 거예요. 선이 가득하면 선한 말이 나오고, 악이 가득하면 악한 말이 나오는 것이고, 원망이 가득하면 원망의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러면은 그 사람 입에서 악한 말 나오고 그 사람 입에서 원망 불평 나오면 이 속에 뭐가 가득해요? 그게 영은 영으로 분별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35, 36절. 마태복음 12장 35, 36절 시작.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문제는 이 땅에 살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 중에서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으면 됐다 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뭐 한다 그랬습니까? 마지막 날에 무슨 강팍한 말을 했는지 무슨 무익한 말을 했는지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 심판하시겠다. 왜요? 이사야서 42장 8절에 보게 되면 내 영광을 다른 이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선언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이 입으로 화목한 직책을 수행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12장 19, 20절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내가 그 숯불을 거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아멘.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못살게 굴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갚지 말아라. 미워하지 말라. 누가 하고 있다고 지금 하나님이 계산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너는 그래서 나 원수랄지라도 배고프면은 쌀 갖다 주고 목말르면 물 갖다 주라는 얘기입니다. 굶어 죽으니까 원수랄지라도. 아멘. 누가 갚는다고요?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냥 보고 계신 게 아닙니다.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응답이 없고 때가 아니기 때문에 안 나타나는 것이지. 하나님은 지금 개고 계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21절. 원수를 절대 갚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절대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에게 잘못하고 나에게 해코지하고 나에게 했다 하더라도 뭐라고요? 사랑으로 덮어가라 이겁니다. 누가 갚는다고요? 하나님이 다 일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골로새 3장 13, 14절을 보게 되면 똑같아요. 형제를 용서해주고 사랑의 띠로 둘러라. 그래야만이 우리는 천국 가는 백성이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44, 45절을 보게 되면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니. 주님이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겁니다. 소금의 역할, 화목한 직책을 수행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복을 받고 천국 가시는 지름길이라는 걸 잊지 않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분의 영광을 구하는 길은 소금의 역할, 화목의 직책을 잘 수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보십니다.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겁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착한 행실이 또 뭔지를 알아야 영광이 돌려지지요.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고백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서 첫 번째 세상 일을 끊을 수 있는 힘이 있고, 두 번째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능력, 힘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쁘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이미 고백이 되어서 죄에서 구원받은 의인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표징이에요. 사인이에요. 제가 외국에 가면 목사들한테 설교하는 주무기가 이거부터 합니다. 당신 구원받았어?
어떻게 알아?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모두 집중을 합니다. 생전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말씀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성경은 이미 2000년 전부터 기록이 되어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와 선견자의 눈을 가리우고 머리를 덮었다 이겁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저희들은 입으로만 주를 시인하되 마음은 내게서 먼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막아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가서 우리는 그 안개를 다 걷어줘야 할 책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자리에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자리만 지켜주시면 나머지 누가 한다고요? 양병호가 한다 이겁니다. 양병호가 나가서 외치고 다 암흑을 다 걷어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저 덮어있는 흑암 세력들을. 제가 가면요 뜨겁습니다. 뜨거워 아주 현장이. 여러분 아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착한 행실이 뭐냐 또 알아야 됩니다. 착한 행실이 뭔지를 알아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겠습니까? 근데 14절 15절 보게 되면은 이 착한 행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이 착한 행실을 집안 사람들에게 먼저 비추게 하고 나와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집에서는 엉망진창해놓고 나와서 거룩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먼저 집안 사람들 인정받으라 이겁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로부터 당신이 믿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계시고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인이요 당신은 정말 본받아야겠어 라고 인정이 돼야만이 착한 행실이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집안에서는 깽판 쳐놓고 나와서는 거룩한 척하면 하나님은 절대 마누리 여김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한 행실은 뭡니까? 예수를 주로 고백했을 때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랑의 과실을 맺는 거예요. 이게 착한 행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과실을 맺고 항상 있게 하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이 택하여 구원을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게 하여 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가꾸는 농부요 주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에 붙은 가지라. 가지가 왜 포도나무에 붙어 있습니까? 열매를 맺으려고. 그 열매가 뭡니까? 사랑의 과실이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과실을 맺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이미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나오며 표출이 되면 그것이 사랑의 과실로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사랑의 과실을 맺게 되면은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과실을 맺어야 된다 이겁니다. 사랑의 과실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사랑이에요.
교회를 사랑하고 주의 종을 사랑하고 믿음의 백성인 형제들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과실로 나타나게 되면 우리는 천국 간다는 얘기입니다. 왜 집안에서 부부가 있고 자녀들이 있고 부모가 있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화목하게 하는 말을 하고 착한 행실, 즉 사랑의 과실을 집안에서부터 맺어진다면 나와서는 자동으로 맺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집안에서 맺지 못한 사람이 나와서 맺는 것은 위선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절대 속질 않는다니까. 그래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춘다는 얘기는 내가 목사로서 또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집안 사람들이 아, 양병호는 과연 믿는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계시고 양병호는 정말 그리스도인 맞네 라고 인정이 될 때 밖에 나와서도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모들이 은혜를 받지 못한 이유들 여러분 잘 아시지요? 목사들이 집안에서는 그렇지 못하고 나와서는 거룩한 척한 이런 모습으로는 절대 하나님은 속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계시록 19장 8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 계시록 19장 8절입니다. 시작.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이 옳은 행실, 착한 행실, 또 뭐예요? 사랑의 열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이 됐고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목적은 뭐예요? 고백을 하고 사랑의 과실을 맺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사랑이 바로 처음 사랑이라는 얘기입니다. 계시록 2장 4절 5절 보십니다. 계시록 2장 4절 5절 보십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처음 사랑입니다. 이 처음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게 되면은 고백을 하고 사랑의 과실을 맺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착한 행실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미 고백한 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소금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소금이요, 이미 착한 행실을 할 수 있는 빛이란 얘기입니다. 집안 사람에게 먼저 비추고 나와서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이것이 처음 사랑을 받았어. 행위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사랑의 열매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란 얘기예요. 그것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요, 교회 사랑, 주의 종을 사랑, 이웃 사랑을 하면은 우리는 착한 행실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0절 시작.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혈로 단장하는 것 같이 하셨습니다.
보물로 단장하셨음 같다. 이게 뭐냐면은 예수를 주로 고백할 때 구원의 옷을 입습니다. 구원의 옷을 입고 사랑의 과실을 맺게 되면은 의의 겉옷이 입혀지는 거예요. 두루마기를 입혀지는 거예요. 이 두루마리가 더럽혀집니까? 다 못 씁니까? 그때는 예수의 피로 빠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피로 빨면 다시 되는 거예요. 그게 계시록의 사데교회에 주시는 말씀 중에 흰옷이 더러워지지 아니한 몇몇이 있다. 저들은 흰옷이 더러워졌는데도 회개치 아니하고 그대로 더럽게 입고 다니니까 주님이 말라고 합니까? 죽은 자들이다. 실상은 살아있으나 죽은 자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디도서 1장 6절에 보게 되면 입으로는 시인하나 행위로서는 부인하는 자들이란 얘기입니다. 이것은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서 12장 13절 14절 보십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리라. 여기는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게 되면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저와 여러분들을 전도서 12장에 보게 되면은 인간의 본분, 사람이 태어난 목적, 사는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모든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전도서에 보게 되면은 예수를 믿다 지옥 가는 것은 누구보다 못하다 그랬어요? 낙태한 자보다. 여러분, 낙태한 자보다 못하고 싶어요? 아니면은 너무 너무 서글프잖아요. 낙태한 자보다 못하대! 지옥 가는 것이, 지옥 가는 사람은 어둠 속에 가는 낙태한 자보다 못하대 성경은. 아멘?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아멘. 다시 그 구절이요. 다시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아내가 모르고 남편이 모르고 부모가 모르고 자녀가 모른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은 일곱 영을 통하여 우리를 심장 폐부까지 살피고 계신다 이겁니다. 네가 입으로는 나를 시인하나 행위에 먼다는 것은 내가 이미 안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절대 만홀히 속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창조의 목적대로 구속의 목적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는 다 심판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모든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요 창조의 목적이요 구원의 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보게 되면 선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 디도서 2장 14절에 보게 되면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 되게 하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사랑의 과실을 맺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구원받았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모든 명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것이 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입니다. 시작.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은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께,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너희가 지음을 받은 목적이요 너희가 구원을 받은 목적이다. 근데 빛과 소금의 기준이 없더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7장 12절까지 주님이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주님께서 완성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준은 마태복음 5장 17절로부터 7장 12절 주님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 나라 복음, 천국 열쇠, 하나님의 도, 십자가의 도란 얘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동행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하나님 것을 절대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